충남도가 내년도 정부 예산 7조 원 시대를 개막했습니다. 올해보다 12% 늘어난 규모로 도가 주력하고 있는 해양 신산업 관련 예산이 대거 포함됐습니다. 당진 평택항 서부두 매립지에서 당진시의회 정례회가 열렸습니다. 시민 1000여 명이 함께한 가운데 평택시에 빼앗긴 당진 땅을 반환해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홍성군이 각종 영양소가 풍부한 것으로 알려진 녹조류 클로렐라를 먹인 닭을 통해 기능성 달걀 생산에 나서고 있습니다. 국내 첫 사례로 농가 소득 향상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는 2022년까지 도내 모든 어린이 보호구역 스쿨존에 단속 카메라가 설치됩니다. 현재는 스쿨존 97%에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헬로TV뉴스 충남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충남입니다. 당진시와 평택시가 당진 평택항 매립지 관할권을 놓고 법적 분쟁을 계속하고 있는 가운데 헌법재판소 최종 선고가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당진시의회가 선고를 앞두고 빼앗긴 땅을 돌려달라며 현장에서 처음으로 정례회를 개최했습니다. 보도에 김단비 기자입니다.
당진 시의원들이 무릎을 꿇고 땅에 입을 맞추는 퍼포먼스를 선보입니다. 퍼포먼스가 진행된 곳은 매립지 관할권을 놓고 법적 분쟁이 한창인 당진 평택항 서부두. 당진시의회는 10일 서부두에 마련된 임시 본회의장에서 정례회를 개최했습니다. 경기도 평택시에 빼앗긴 당진항 매립지 관할권을 반환해줄 것을 촉구하는 한편 당진 땅에 대한 수호 의지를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시의회는 조례안 등 48개 안건을 처리한 뒤 매립지 관할권 회복 촉구 결의안을 채택해 소송이 진행 중인 헌법재판소와 대법원에 보내기로 했습니다.
17만 당진 시민과 222만의 충남 도민들의 결연한 의지를 밝히고자 정례회를 개의하게 되었습니다. 이 땅은 2005년도에 헌법재판소에서 당진 땅이라는 확정을 받았고, 하지만 2015년도에 행정안전부에서 평택으로 귀속 결정한 땅입니다. 하여 이 땅은 분명히 당진 땅임을 밝히기 위해서 오늘 제8차 본회의를 개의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당진 땅 수호 범시민대책위원회를 비롯해 지역 34개 단체 시민 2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현장에 나온 시민들은 2015년 매립지의 70%를 평택 관할로 정한 행정안전부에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지리적 인접과 행정 효율성 등의 이유로 67만 9천여 제곱미터를 평택시 관할로 결정한 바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우리 땅을 사수한다는 의미를 갖고 우리 땅에서 시의회가 정례가 개회되고 시민들이 뜨거운 열정과 감동으로 이 땅을 반드시 우리에게 수복시키리라는 그런 믿음과 결의를 갖고 이 자리에 오늘 행사에 모였습니다.
당진시는 서부두 매립지 관할권을 놓고 대법원과 헌법재판소에 소송과 권한쟁의 심판을 제기해 놓은 상황. 하지만 올해 말로 예정됐던 헌법재판소 최종 선고 일정이 잡히지 않았고 대법원 소송도 1차 변론 이후 진행에 속도를 내지 못하면서 내년으로 미뤄질 가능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다미입니다.
충남도의 내년 정부 예산이 처음으로 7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도가 주력하고 있는 해양 신산업 관련 예산이 대거 포함됐는데요. 취재기자 전화 연결합니다. 정선영 기자, 자세한 내용 전해주시죠.
네, 양승조 충남도지사는 12일 기자회견을 열고 내년 정부 예산으로 7조 1,481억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확보한 6조 3천억 원보다 약 12% 늘어난 규모입니다.
정상 추진을 위해 서해선 북상 사업이므로 적극 육성해 나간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분야별로는 사회 간접자본이 2조 4천억 원으로 전체 국비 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했고, 이어서 복지와 농림수산식품, 환경, 문화체육관광, 연구개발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보다 더 치밀하게 분석하고 조율해 지연될 일이 없도록 방안을 해야 장항 국가생태산업단지와 함께 에너지 충남으로 최종 확정될 수 있도록 정보와
주요 신규 사업을 보면 우선 내포 혁신 창업공간 조성에 10억 원이 반영됐는데요. 현재 내포 신도시에 건립 중인 자동차 대체 부품 인증센터와 연계해 창업 공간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환경청 기밀 상황협력
또 지난 10월 문재인 대통령이 방문했을 때 충남도가 발표한 해양 신산업 관련 산업도 차질 없이 추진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해양바이오 산업화 물류각 시군마다의 특색 있는 관광자원 국내 인재 육성에 적극 충남 미래 AI 제작 거점센터는 새로운 33억 원, 해양바이오 산업화 인큐베이터 건립 투자 및 기업 육성을 위한 창업생태계 기반 원을 우리 충남도는 정부 예산 7조 충남 육아종합지원센터 설립이 10억 원을 평택 당진항 설립으로 13억 원이 서해선 이용객의 수도권으로의 이동 편의 총 7조 1,300억 원.
도는 해양바이오 기업을 육성하고 제품 개발과 사업화 등을 지원하는 해양바이오 산업화 인큐베이터 사업비로 12억 8천만 원, 해양바이오뱅크 구축비로 43억 원, 태안 해양치유센터 조성비로 10억 원을 각각 확보했습니다. 이 밖에 당진 석문국가산업단지 인입철도 60억 원 등도 내년 정부 예산에 포함됐습니다. 충남도는 이 중에서 특히 해양 신산업 국비 확보를 주요 성과로 꼽으며 사업 추진에 대한 기대감을 보였는데요. 양승조 지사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또 나가서 이번 달 안에 가로림만 국가해양정원이 기재부 예비 타당성 대상 사업으로 지금 막판 심사 중인데요. 그게 만약 심사에서 통과된다면 충청남도가 구상하고 있는 해양 신산업이 커다란 그림이 시작하게 된 아주 의미 있는 예산 확보와 그런 사업이 현재 진행되고 있다는 말씀도 아울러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신규 사업 외에 이 그동안 추진해온 대규모 SOC 사업들은 어떻습니까?
네, 서해선 복선전철과 장항선 복선전철, 대산당진 고속도로 건설 등 기존에 추진하던 사업들도 무난히 국비 확보에 성공했습니다. 양 지사는 국회가 예산안 심사에서 국토교통부의 서해선 복선전철의 서울 직결에 대해 부대 의견을 제시했다며 충남도의 의견에 힘을 실어줬다고 평가했습니다. 서해선 복선전철은 홍성에서 여의도까지 1시간 이내 직결하는 방안으로 추진됐다가 환승 방식으로 변경되면서 충남 도민들의 실망이 컸는데요. 양 지사는 국회가 예산 심사 때 부대 의견을 제시하는 것은 이례적이라며 정부는 이를 무겁게 받아들이는 것이 관례라고 설명했습니다.
예. 자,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선영 기자였습니다. 홍성군이 클로렐라를 활용한 기능성 달걀 생산에 나섰습니다. 국내 첫 사례로 농가소득 향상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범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초록색 액체가 기계 안에서 쉼없이 돌아갑니다. 민물에서 자라는 녹조류 미생물인 클로렐라를 배양하는 모습입니다. 비타민과 무기질 등이 풍부해 최근 들어 상추와 마늘, 딸기 등 농작물에 뿌리는 농가가 많습니다.
그 작물이 그 생육이 좋아지고 병에 강해지고 해서 그 작물 자체가 크기도 커지고 튼튼해져요. 그러면은 이제 저장성도 좋아지고 그 열매도 이제 탄탄해지면은 이제 유통 과정에서도 더욱 유리한 이점이 생기겠죠. 그래서 저희 센터에서 무상으로 농가에 배부하고 있습니다.
이런 클로렐라의 장점을 가축에게도 적용하려는 시도가 국내에서 처음으로 홍성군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사육 과정이 간편한 닭에게 클로렐라를 먹인 뒤 생산된 달걀을 살펴본 겁니다. 그랬더니 일반 닭이 낳은 달걀보다 칼슘 함량이 증가했고 콜레스테롤 함량은 감소했습니다.
클로렐라를 먹은 닭들이 난 계란은 보시다시피 상당히 그 난중도 좋고 또 난각도 이게 깨지질 않아요. 난각도 좀 두껍게 나오고 또 특히나 여름철에 더울철에 알을 낳으면은 파란율이 적게 나옵니다.
품질 향상을 확인한 군은 올해부터 시범 농가를 통해 본격적인 달걀 생산에 나섰습니다. 클로렐라를 배관에 흘려보내면 닭이 스스로 먹고 낳는 달걀이 하루 평균 2,000개, 주로 로컬푸드 매장과 직거래 장터 등을 통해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 좋은 영양소가 많이 높아진 것을 발견했다라는 부분으로 소비자께 어필을 좀 하고 있는데요. 반응이 상당히 폭발적입니다.
군은 닭에게 얼마만큼의 클로렐라를 얼마 동안 먹이는 게 가장 효과적인지 찾기 위해 연구를 지속하고 관련 기술을 농가에 추가로 보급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홍보와 판로 개척에도 주력해 클로렐라 달걀을 지역 대표 특산품으로 키워낸다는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한보호입니다.
당진시가 12일 당진 일동 행정복지센터에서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대한 주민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지난해 국토교통부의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주민과 청년의 꿈이 자라나는 플러그인 당진이 선정됐으며 당진시는 읍내동 일대에 국비 90억 원 등 150억 원을 들여 올해부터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2022년까지 옛 군청사 본관을 철거하고 도심광장과 거점 주차장을 건립할 예정입니다. 당진 시네마 건물에는 시민문화예술촌이, 옛 농협 건물에는 주민 커뮤니티 센터가 각각 들어섭니다. 이 밖에도 세대융합지원센터, 청년 공유 주거공간 등이 조성되고 주택지 골목정비 사업이 진행됩니다. 시는 당진 일동 도시재생 주민협의회에 가입해 사업 시행 과정에 참여하고 적극적인 의견을 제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주민협의회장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터미널, 구구청, 경찰서 그 행정기관이 다 나가다 보니까 저녁 때 되면은 전혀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뭐 다니면서 보시면 알겠지만 그 임대라고 써붙인 가게가 전반적입니다. 근데 이번에 그래도 몇백억 예산을 따서 활성화를 시키고 또 광장을 만들면 거기에 아마 당진 17만 인구가 다 모일 수 있는 그런 광장이 될 거예요. 그러고 나면은 거기에 여러 가지 또 사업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충분히 좀 활성화될 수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문브리핑 먼저 굿모닝 충청 기사입니다. 충남도가 15개 시군과 공동으로 추진 중인 농어민수당의 지원 규모가 오는 26일 윤곽을 드러낼 전망입니다. 도에 따르면 이날로 잡힌 지방정부회의에서 해당 안건이 상정될 예정인 건데요. 지방정부회의는 민선 6기 때 만들어진 것으로 도지사와 시장 군수들이 모여 주요 현안에 대해 머리를 맞대는 자리입니다. 도와 시군은 현재 도내 약 16만 5천 농어가에 연 60만 원씩 총 990억 원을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매칭 비율은 도비 4, 시군비 6으로 지난 9월 합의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도는 내년도 본 예산에 전체 매칭비 총액의 75%인 297억 원을 반영한 상태입니다. 다만 농민단체와 도의회를 중심으로 지원을 늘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와 최종 규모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농민단체는 농민당 월 20만 원 지원을 골자로 한 관련 조례를 3만 5천 명의 참여로 주민 발의로 제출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도는 도저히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다라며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도 관계자는 현재로선 농어가를 대상으로 연 60만 원 정도 지원하는 것으로 논의되고 있다. 농민단체와 도의회에서 지원 규모를 늘려야 한다는 주장이 있어 오는 26일 지방정부 회의에서 관련 안건을 상정할 예정이라며 농업의 공익적 가치를 지키기 위한 것으로 시작하는 것 자체가 중요하다는 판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계속해서 내포뉴스 기사입니다. 홍성군 갈산면에 폐기물 처리장이 들어오는 것을 반대한다며 천수만 해안가 주민들이 백지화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갈산면 주민 300여 명은 홍성군청 홍주화문 앞에 모여 폐기물 처리장을 반대하는 항의 시위를 했습니다. 지역 주민들에 따르면 KC환경개발이 지난해 12월 홍성군 갈산면 오두리 산 49번지 일대 20만 7천여 제곱미터의 대지에 홍성 폐기물 처분시설 조성 사업을 위해 홍성군청에 환경영향평가서를 제출했다는 건데요. 사업 기간은 2019년부터 2035년까지 15년 동안 340만 제곱미터를 매립하게 되는데 토사 1제곱미터에 1.8톤으로 계산하면 하루 평균 1000여 톤의 용량을 매입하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주민들은 폐기물 매립장 운영으로 발생 가능한 침출수 및 악취, 미세먼지, 유독가스의 피해 범위가 2km로서 이 범위 안에 있는 갈산초등학교에 심각한 영향을 미친다고 했습니다. 또 소각 용량은 하루 100여 톤으로 여기에서 발생하는 다이옥신 최대 수용 지역은 소각장 반경 3.5km라며 오드리를 비롯한 주변 마을 주민들의 건강을 심각하게 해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침출수로 인해 와룡천과 연결된 천수만과 지하수를 오염시키는 등 주민들의 생활터전을 파괴시킨다고 우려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시위에는 김영우 예산홍성환경운동연합 위원장과 모영선 한국조류보호협회 홍성군 지회장, 조성미 참교육 학부모회 홍성군 지회장이 갈산 주민들과 함께 하겠다는 뜻을 밝히며 찬조 발언을 했습니다. 정동선 갈산면 폐기물 처리장 반대 대책위원장은 기자회견을 통해 폐기물 처리업체 KC환경개발과 추진 세력들은 공동체 문화를 파괴하는 폐기물 처분시설 조성 사업을 즉각 백지화하라며 주민 동의 없이 추진하는 사업은 정당성을 잃은 것으로 우리의 단합된 힘으로 반드시 막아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오는 2022년까지 도내 모든 어린이 보호구역 스쿨존에 단속 카메라가 설치됩니다.
충남도는 지난 9월 아산의 한 스쿨존에서 초등학생이 차에 치여 숨진 사고를 계기로 이른바 민식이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도내 스쿨존은 687곳으로 이 가운데 97%는 과속 단속 카메라가 설치되지 않았습니다. 스쿨존 교통사고는 2016년 16건, 2017년 14건, 지난해 9건, 올해 13건이 발생했으며 2017년과 올해 각각 1명이 숨졌습니다. 충남도는 올해 천안과 공주 등 13개 초등학교 스쿨존에 단속 카메라를 우선 설치하고 350억 원을 투입해 순차적으로 마무리할 방침입니다. 충남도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내년도 본예산 7조 7,835억 원을 심의한 결과 107억여 원을 삭감했습니다. 사업별 삭감 금액은 사립유치원 유아교육비 지원 57억 5천만 원, 충남권 핵심 관광지 육성 5억 2천만 원, 연구조사동 환경개선공사 4억 원 등으로 지원 근거 부족으로 전액 삭감됐습니다. 이 밖에도 학교 무상급식 식품비 지원 7억 원, 백제문화단지 민간위탁 관리 운영비 5억 원 등도 사업비가 과다하다는 이유로 감액됐습니다. 김복만 예결특위 위원장은 도민에게 꼭 필요한 민생 예산이 무엇인지 살펴 혈세가 낭비되지 않도록 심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예산안은 오는 16일 열리는 정례회 본회의에서 표결을 거쳐 최종 확정됩니다. 홍성군이 아프리카 돼지열병 방역을 위해 상시 거점 소독시설 신축에 나섰습니다. 이곳에선 차량 세척과 소독이 가능하고 자동 소독 필증 발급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현재 신축되는 곳은 홍성읍과 광천읍으로 각각 이달 말과 내년 3월 준공될 예정입니다. 현재 홍성군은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하진 않았지만 거점 소독 초소 3곳을 24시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당진시가 삼각산 일대에 산림 내 차도인 임도를 조성했습니다. 당진시 석문면 초락도리에 위치한 삼각산은 서해바다 대호호와 인접해 주변 풍광이 아름답지만 접근성이 떨어져 등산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임도가 생기면서 산책로뿐만 아니라 산악자전거와 산악마라톤 등의 레포츠 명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태안군 여성회관 교육 수료식이 수료생과 강사 등 200여 명이 모인 가운데 태안군 교육문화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수료생들은 우쿨렐레와 노래교실, 댄스 스포츠 등 7개 강좌에서 배우고 익힌 것들을 공연으로 뽐냈습니다. 여성회관에선 올해 총 900여 명의 수강생들이 23개 강좌에 참여해 교육을 통해 배움의 즐거움을 누렸습니다.
서산시가 가야산 주요 등산로와 주요 도로에 국가지점번호판 54개 설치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국가지점번호는 위치 표시 체계로 한글 기호 2자리와 숫자 8자리로 구성돼 응급상황 발생 시 소방서나 경찰서에서 신속한 현장 출동이 가능합니다. 시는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국가지점 번호판 설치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25초 뉴스였습니다. 날씨와 생활입니다. 금요일 충남 지역 가끔 구름 많다가 낮부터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이 영하권에 보이며 춥겠는데요. 바람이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더 낮습니다. 건강관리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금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6도, 낮 최고기온은 8도를 보이겠습니다. 자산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청양이 영하 6도, 당진과 홍성, 예산이 영하 4도, 서산 영하 3도, 태안이 영하 1도로 예상됩니다. 낮 최고 기온은 청양이 6도, 당진과 태안, 홍성, 예산이 7도, 서산이 8도를 보이겠습니다. 다음으로 생활지수입니다. 금요일 충남 지역 가끔 구름 많다가 낮부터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빨래하기에는 대체로 괜찮겠고요. 세차는 토요일에 비 소식이 있어서 급하지 않으면 다음으로 미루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주간 날씨 살펴봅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이번 주 토요일과 다음 주 화요일에는 흐린 가운데 비가 오겠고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기온은 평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헬로TV뉴스 충남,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